네, 귀경 정체는 설 당일부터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까지 사흘에 걸쳐 분산되다 보니 어제보다도 귀경길이 더욱 수월합니다. 그래도 충청권 내에서는 이동이 답답한 구간들이 있어서 여유를 두고 지나시는 게 좋겠는데요. 15번 서해안고속도로 서울 방향으로는 역시나 경기권 진입을 앞둔 지점인 서해대교 주변에 가장 차가 많은 상황이고 특히 정체가 두드러지는 지역이 대전과 청주 그리고 천안 일대인데요. 여기를 모두 지나는 1번 경부선 서울 방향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비룡분기점 부근에서 7km 구간 어려운데 청주 지역의 정체는 10분 사이에 부쩍 더 길어졌습니다. 청주 나들목을 중심으로 한 번에 26km 구간 브레이크를 밟고요. 이 주변 지역의 경우는 251번 고속도로도 대전 방향으로 지금 보고 계신 유성분기점 부근에서 10km 구간 어렵습니다. 25번 논산 천안간 고속도로 천안 쪽으로는 정안 나들목 부근에서 9km 구간 막혔다가 다시 한번 남풍세에서도 주춤하는데 남풍세 부근은 반대 논산 쪽으로도 속도 내기가 조금 어렵고요. 35번 중부고속도로 하남 쪽으로는 남이분기점에서 서청주까지 속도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일죽에서도 주춤합니다. 15번 고속도로 서울 쪽 동군산 부근은 사고 여파로 밀립니다. 안전띠 잘 매주시고요. 고속도로 교통방송이었습니다.